무대.
고음 부분이 좀 소리가 별론 것 같다고 하는데 뭐 딱히 그렇게 별로진 않고 약간 그 뭐라 해야 될까, 선명하게 안 들리는 부분들이 있는데, 예를 들어서 이 느낌이 허물 없이 지내다가도 힘든 날엔 말없이 지낼 수 있게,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요. 이게 그 약간 뭐라 해야 될까, 그 좀 정확히 소리가 안 잡힌 채로 간다고 들리거든요. 그러니까 흐, 흐, 너무 힘 빼고 힘 풀고 부르는 거예요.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걸어가는데 다리에 힘 별로 안 주고 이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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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충 걸어가는 느낌. 그러면 이제 누가 툭 쳐도 넘어지죠. 근데 이게 똑바로 걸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 딱 다리 힘 주고 딱 똑바로 걸어야죠. 그리고 심지어 내가 똑바로 걷는 게, 힘있게 걷는 게 훈련이 안 돼 있으면 인식을 해야 돼요. 계속 힘 딱 이렇게 내가 똑바로 딱 힘주고 걸어야지. 오 yes. 딱 이렇게 리듬 타서 걸어야지. 이런 게 딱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것도 내가 좀 신경을 써야 돼요. 그렇다고 너무 힘을 주라는 건 아니고 약간만 이것만 더해줘도 좋아요. 약간 호흡을 참는 느낌 있죠. 이렇게 참는 느낌만 좀 줘도 좋아요. 이렇게 허 이거를 지금 허물 없이 지내다가도 이렇게 부르는데 끄듬까지 허물 없이 지내다가도 힘든 날엔 말없이 기댈 수 있게 이걸 다 주는 거죠. 그래서 약간 힘 참는 느낌 줘서 진짜 조금만 딱 참았을 때 이거에 한 진짜 이십분의 일, 십분의 일 그 정도만 줘서 허물 없이 지내다가도 힘든 날엔 말없이 지낼 수 있게 이렇게 천천히 연습을 좀 하세요. 그러다 보면은 여기가 잡아서 부를 수 있어질 거예요. 좀 더 힘을 딱 잡아서 부를 수 있을 겁니다.
무대.